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이다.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이다. 태양과 달은 모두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태양과 달은 모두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은 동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을 지나 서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루 동안 태양과 달, 별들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까닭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입니다. 태양과 달은 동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을 지나 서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정답은 4번. 지구의 자전과 태양의 위치 변화 사이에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